대한민국 이번 대회 조별리그 경기를 치릅니다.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킥오프합니다. 아시아 오세아니아컵 조별리그 최종전. 길게 찔러줍니다. 자, 왼쪽 봤어요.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전반전 이른 시간에 프리킥 기회입니다. 패스가 너무 강했네요. 이용 찔러줍니다. 권창훈 전방으로 길게. 대한민국 볼을 되찾아옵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자, 역습인데요. 자, 카운터 시도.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이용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흐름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이용 공중으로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흐름을 조절합니다. 키퍼 전방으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뒷공간 노려봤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이재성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볼이에요.
권창훈. 자, 크로스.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끊었습니다.
끊어냅니다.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드디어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 올려주고 슈팅! 골키퍼 선방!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끊었습니다. 끊어냅니다. 이재성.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백승호. 손흥민. 찍어서 넘깁니다. 권창훈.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벤치가 움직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백승호.
아, 흘러나옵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코너킥이네요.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자, 짧게 내줬습니다. 가운데로 보냅니다. 반칙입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오늘은 0대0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양팀 모두 잘 싸웠습니다. 승부는 나지 않았지만 화려한 플레이 덕분에 눈이 즐거운 경기였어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